안녕하세요. 아, 나만의 와우 파티. 오늘은 어, 겨울철 건조해지는 피부를 케어하기 위해서 우선 각질 제거에 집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드 마스크팩과 머드 비누를 이용한 머드랭을 통해서 어, 각질 제거에 한번 집중해볼게요. 우선은 facial cleansing milk와 clarifying peeling milk, milk로 클렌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렌징 후에 만나요. 짠. 네, 저는 완벽한 각질 제거를 위해서 어, 물기가 없는 상태에서 mineral rich peeling gel을 사용해서 각질 제거했습니다. 요 우리 필링 젤은 꼭 단백질하고만 어, 만났을 때 각질 제거가 돼요. 엄청 어, 하고 나면 이 부드러운 것을 비교할 수 없습니다. 이 차 각질 제거를 위해서 mineral rich clarifying mud 마스크를 한번 사용해볼게요. 음, 각질 제거를 위해서는 마스크 팩할 때와 달리 어, 너무 진하지 않게 바르도록 합니다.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바르실 거예요. 가볍게 바를게요. 음, 마스크 팩할 때는 좀 더 진하게 어, 보이지 않도록 좀 바르지만 오늘은 각질 제거를 위해서 좀 자극을 줄 거라 좀 약간 연하게 바르겠습니다. 연하게 바른 후 어, 상온에서 가볍게 마를 때까지 기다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머드를 가볍게 발랐습니다. 자, 머드가 다 말라갑니다. 어, 이 머드는 진정 효과가 좋아서 저같이 여드름이 났던 피부, 지금은 하나도 없어요. 어, 시크릿 제품을 애용한 뒤로는 여드름이 도망갔습니다. 그렇지만 아직도 저는 머드 마스크팩을 사용하고 있고요. 어, 열감을 내려줄 뿐더러 보습 효과와 그 다음에 모공을 조여주는 그 효과가 엄청 뛰어나기 때문에 어, 어떤 리프팅의 효과에 만족감도 높은 것 같아서 엄청 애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머드 바를 이용한, 머드 비누를 이용한 머드랭, 머드 거품을 만들어 볼게요. 물을 묻혀서 가볍게 문질러 주시면 아, 이때 어, 지금 현재 손에 머드가 남아있으면 거품이 잘 나지 않아요. 그래서 손에 있는 머드를 잘 닦고 그런 후에 거품을 내주시면 훨씬 더 거품이 잘 나요. 자, 이렇게 만들어진 거품을 가볍게 어, 머드 바른 얼굴에다 이렇게 묻혀주세요. 가볍게 거품을 해서 거품의 양이 너무 작아도 많아도 어, 효과는 있지만 음, 각질 제거되는 게 잘 보이지 않아요. 이런 실패할 때도 있답니다. 네, 지난주 목요일에는 엄청 성공을 했고요. 엄청 반짝반짝한 피부를 보여줬답니다. 오늘도 성공할 수 있을지 궁금해지네요. 현재 이 머드 비누는 어, 샴푸할 때 헤어라인을 따라서 좀 발라주고 있어요. 바르고 어, 문질러준 후에 그 위에다가 다시 샴푸를 도포해서 머리를 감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헤어라인 쪽에 엄청 잔 머리들이 아주 잘 자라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바른 후에 이 상태로 조금 조금 마르기를 기다리겠습니다. 네, 머드랭도 좀 거품도 좀 말라 있어요. 그래서 물을, 물을 손가락에 살짝 묻혀서 가볍게 문질러 보겠습니다. 문지르면 어, 머드, 피부에 밀착됐던 머드와 이